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으신 말씀은 사도행전 8장 입니다 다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흩터지니라 경과한 사람들이 스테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하울이 교회를 잔멸할 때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 새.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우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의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의 크다 일꾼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냄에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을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하니 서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기도될 것도 없느니라. 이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죽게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의 메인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죽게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하니 하더라. 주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뒤에루살렘으로 돌아가요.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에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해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계의 모든 국고를 받은 관리인 메시가 예배하러 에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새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도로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고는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여 지도에 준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쳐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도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달자에게로 가는 양과 양과 같이 끌려갔고 솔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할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오 그의 생명의 땅에서 빼앗기이 로다 하여건을 그 내시가 빌백에 말하되 총컨대 내게 네, 문론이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리켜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르고 내시에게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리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 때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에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라의 일은 이라멘. 오늘 하루도 말씀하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